자, 내쉰 호흡에 몸통을 그대로 앞으로 전진. 자, 복부가 단단해진다는 거 느껴지실 텐데요. 자, 이때 주의사항. 자, 어깨는 바로 아래에 내 팔꿈치가 위치하시고요. 자, 이때 허리가 꺼지면서 배가 닿게 되면 그때부터 내 짐볼에 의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 자, 꼬리뼈 살짝 말아 넣어서 짐볼로부터 복부를 띄우세요 라는 멘트를 꼭 해주세요. 자, 하지만 주의사항이, 자, 이 상태에서 자, 짐볼에서 복부를 띄우세요. 자, 꼬리뼈 살짝 말아 넣습니다 라는 멘트를 썼더니, 자, 너무 과도하게 꼬리뼈를 말아 넣어서 등까지 부풀어 오르며, 자, 자세 정렬이 무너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만약에 초보 클래스에서 이런 경우가 생겼다면 차라리 멘트를 꼬리를 말아서, 꼬리뼈를 말아서 자, 짐볼로부터 복부 띄우세요 라는 멘트 대신에 자, 등이 일직선인 상태에 자, 짐볼에서 복부를 띄어서 의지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이 정도로만 멘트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